Not sure about the way I'm feeling.
팀장님 뭐 하세요?
이제 가을이잖아요. 가을 하면은 좀 스킨케어랑 메이크업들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가지고 오늘 셀피플 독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. 이거 에스테덤이라는 물건 놓은 거예요.
음. 음, 프랑스 건가 봐요? 에스테덤?
Made in France 적어져 있잖아.
아,
에스테덤에서 미스트 또 굉장히 유명해요, 일단.
음.
그래서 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텐데, 뭐 미스트도 물론 좋지만 나는 여기에 에센스가 굉장히 좋더라고.
아, 음. 가을에 되게 좀 피부가 건조해지잖아요. 그럼 오늘 그 에센스 잘 바르는 요령이랑 피부 메이크업 하는 법 좀 알려주나요?
그래, 스킨케어가 방법이 있으려나? 그냥 이렇게 꼼꼼하게 바르면 되는데.
일단 내가 세안을 좀 하고.
진짜로 해야 돼. 진짜 다 지워야 돼. 생얼로. 생얼로 이거 나와야 되는데.
부끄러운데.
어?
<laughs> 부끄러운데.
부끄러우면 자기의 몫이지.
깔끔하게 메이크업 지우고 왔어요. 세안하고.
진짜로 싹 지웠네?
음,
고생했는지 좀 상했다. 아니면 아침에 요리하다가 좀 상했나?
맞아.
그래서 이제 제가 이런 우리가 뭐 시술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할 수 있지만 정말 홈 케어가 정말 중요하다.
음.
그걸 꼭 강조하고 싶어서 미스트 한번 혜원이 한번 뿌려봐봐. 근데 너무 가까이서 뿌린다.
음. 우와!
미스트는 이렇게 너무 가까이서 뿌리면 안 되고 한
아,
30cm 정도에서 이렇게 30cm, 20cm, 30cm 정도에서 뿌려야지 이렇게 고르게.
아, 이렇게 전체적으로. 음, 아,
그런 다음에 이제 이 흡수를 손바닥 전체로 이렇게.
음. 아, 손바닥 전체로?
그 다음에 이제 에센스.
아, 에센스.
저는 에센스가 진짜 좋더라고요.
음, 에센스 색감이 되게 좀 청량해 보여요.
용기 때문에 더 그런 느낌이 들지.
음, 어머.
되게 이렇게 보면은 쫀쫀한 느낌. 그냥 물이 아니야.
어,
진짜 말 그대로 에센스라서.
어.
이 에스테덤 브랜드만의 아쿠아폴린이라는 기술 있거든. 이게 피부 자체에 수분 공급을 해주는 기술이야.
그 피부 기초 체력을 튼튼하게 키워주는 거예요?
되게 박사님 같다. 내가 이렇게 에센스를 바를 때 나는 이 손을 다 이용을 해요.
음,
그리고 먼저 손가락들은 이렇게 눈 밑에
음,
그리고 눈가는 이렇게 조금 이렇게 피아노를 치듯이 이렇게 좀 이렇게 두드리면서.
아,
근데 이렇게 셀프로 바를 때 이렇게 피아노를 치듯이 그래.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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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그런 다음에 이제 얼굴 전체는 이렇게 좀 이렇게 누르듯이.
바닥으로.
그리고 우리가 절대로 간과하지 말아야 될 곳이 이렇게 목이잖아요.
아, 목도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. 그래.
목을 이렇게 감싸듯이. 그래야지 메이크업을 해도 정말 깨끗하다. 그리고 균일하게 잘 됐다.
아,
그리고 뭐 화장이 뜨거나 뭐 실수가 생기지 않죠.
근데 이거 제품 되게 많은데 저 주려고 사오신 거예요? 줄 사람 많을 텐데요.
그래도 고향 후배인디 혜원 씨 주려고 가져왔지.
감사해요. 우와, 향도 되게 산뜻해요.
원래 프랑스제가 향들이 다 좋잖아. 프랑스제 치고 이런 어떤 단지 속에 들어있는 거는 면봉이라든지 어떤 다른 도구들을 가지고 그리고 가을로 이렇게 넘어오면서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불고 너무 건조해지잖아.
깨끗하게.
속 건조함이 너무너무 심하기 때문에 크림을 꼭 발라줘야 되는데, 그래서 그냥 이렇게 손 전체를 사용해가지고
균일하게 이렇게. 제품들이 단계별로 이렇게 착착 밀착되는 느낌 너무 좋다.
마음에 들지. 다른 것도 다 좋은데 이 에센스만큼은 꼭 써. 왜냐면 이 피부 스스로 수분 유지하는데 정말 도움을 주는 것 같아.